무릎이 시큰거리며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는 순간 많은 분들이 노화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음식 하나만 바꿔도 삼 분 안에 통증이 가라앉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실제 정형외과 의사들이 임상에서 권하는 방법으로 관절 내 염증 반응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특정 음식의 즉각적 효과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날이 흐리면 무릎이 욱신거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시큰거림이 심해지는 경우 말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그 통증이 왜 반복되는지, 그리고 단 몇 분 만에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 초반에 절대 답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중간 이후에 등장할 한 가지 음식, 그 이름을 들으시면 냉장고를 바로 열게 되실 겁니다. 이 음식 하나로 수많은 환자분들의 관절 통증이 삼 분 만에 완화된 실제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무릎의 시큰거림을 단순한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당신의 무릎을 다시 젊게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육십팔 세 여성은 어느 날 평소처럼 아침에 일어나 계단을 오르려다 갑자기 무릎을 붙잡고 주저앉았습니다. 전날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다리가 갑자기 시큰거리고 뻣뻣해지더니 움직일 때마다 통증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보니 관절 안쪽 연골이 이미 닳아 있었고 염증이 심해 주사 치료를 권유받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후였습니다. 며칠간의 주사로 통증이 잠시 줄었지만 금세 다시 시작된 통증은 더 깊고 묵직하게 번졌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다리가 아니라 마음이 먼저 지쳐갔다고요. 또 다른 사례는 부산의 칠십일 세 남성입니다. 은퇴 후 텃밭 가꾸는 게 유일한 낙이었지만 무릎 통증 때문에 하루 십 분 이상 서 있기도 어려워졌습니다. 밤이면 다리가 화끈거리고 시큰거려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는 약도 먹고 찜질도 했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병원에서 권유받은 식습관 교정을 실천하면서 놀라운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단 삼 분 만에 무릎 통증이 가라앉고 다음 날부터는 걸음걸이까지 가벼워졌던 것입니다. 이 두 사례는 단순히 운이 좋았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염증 신호에 즉각 반응하며 특정 영양소가 그 반응을 끄는 스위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그 스위치를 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도 수술도 아닌 단 한 가지 음식을 통해 통증을 진정시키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영상 중반부에서 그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동안 관절과 근골격계 질환을 진료해온 내과정형외과 전문의 이재훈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무릎 통증 환자분들을 진료하며 한 가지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무릎 통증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염증과 순환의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가장 안타깝게 느끼는 순간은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실 때 이미 통증이 일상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걷는 게 두려워지고 계단은 고통이 되고 심지어 잠들기 전에도 무릎이 욱신거려 뒤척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문제는 약이나 수술이 아니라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의학 연구에서 증명된 무릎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식이 원리에 기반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원장님, 왜 약만으로는 통증이 낫지 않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약은 증상만 눌러줄 뿐 염증을 일으키는 생활습관과 음식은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무릎 통증이 왜 반복되는지, 그리고 그 고리를 끊는 방법이 얼마나 단순한지 분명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인구의 절반 이상이 무릎 통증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이미 관절염 초기 단계이지만 대부분 나이 탓이겠지 하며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 방심입니다. 초기 무릎 통증은 단순한 근육 피로가 아니라 관절 내부의 염증 반응으로 시작됩니다. 염증이 생기면 연골을 보호하는 윤활액이 탁해지고 연골 세포가 손상되며 통증과 붓기가 반복적으로 찾아옵니다. 더 큰 문제는 통증이 없을 때조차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플 때만 약을 먹지만 관절염은 조용히 진행되는 병입니다. 염증이 가라앉지 않으면 통증은 언제든 다시 되살아납니다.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계절에는 혈액순환이 둔해지고 무릎 주변 근육이 경직되면서 통증이 더 쉽게 찾아옵니다. 따라서 무릎 통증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 전체 순환 시스템의 경고 신호입니다. 무릎 통증을 방치하면 단순히 걷는 게 불편한 수준이 아닙니다. 혈류 장애로 인해 관절 내부에 노폐물이 쌓이고 염증이 반복되면서 연골이 점점 얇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무릎 주변의 근육도 위축되어 통증이 더욱 심해지고 체중 부하를 견디기 어려워집니다.
결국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문제는 이때부터입니다. 연골이 닳고 나면 한번 손상된 조직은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료의 핵심은 손상되기 전에 염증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염증이 생긴 이후에야 병원을 찾습니다. 그때는 이미 통증을 완화시키는 주사나 약물로 잠시 증상을 누르는 단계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식이 관리를 병행하면 염증이 빠르게 진정되며 통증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핵심입니다. 어떤 음식이 염증을 일으키고 어떤 음식이 단 몇 분 만에 통증을 진정시키는지 그 차이를 아는 순간 무릎 건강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대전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하던 육십육 세 남성은 퇴직 후 아침마다 일 시간씩 걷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달 전부터 무릎 안쪽이 찌릿하며 시큰거려 운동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진료 결과 이미 관절 내 염증 수치가 정상인의 두 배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주사를 맞고 약을 먹으며 버텼지만 통증은 잠시 가라앉았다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결국 연골이 닳아 인공관절 수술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조금 시큰거렸을 뿐인데 그걸 참은 게 지금의 후회로 돌아왔다고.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칠십 세 여성은 오 년 전부터 무릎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약과 찜질을 번갈아가며 하던 중 어느 날 갑자기 계단을 오르다 뚝 하는 소리와 함께 쓰러졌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반월상 연골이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평생 남편과 여행을 다니며 살고 싶다던 그녀는 지금 지팡이를 짚지 않으면 한 발짝도 걷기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남 순천의 칠십사 세 남성은 통증보다 더 큰 문제를 겪었습니다. 무릎이 붓고 열이 나는데도 참고 버티다 보니 관절 내 염증이 혈관을 타고 퍼지면서 전신 염증 반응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고열과 어지럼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며 알게 되었습니다. 그저 무릎이 아픈 줄만 알았는데 염증이 몸 전체를 위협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세 사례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무릎 통증은 단순한 관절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염증 반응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염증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비롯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무릎 통증을 일으키는 음식과 단 몇 분 만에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는 음식의 차이를 이제 과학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뻣뻣한 느낌이 들 때 대부분은 관절 속의 염증 반응이 원인입니다. 이 염증은 단순히 피로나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서 조용히 시작됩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혈관 염증을 일으키는 지방과 당입니다. 튀김류, 인스턴트 음식, 단 음료, 그리고 가공육 속에는 트랜스 지방과 과당이 다량 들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이 혈액 속에 쌓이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분비됩니다. 이 사이토카인이 혈관을 타고 무릎 관절로 이동해 연골과 윤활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죠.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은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탄력이 떨어지면 피가 말단 부위까지 잘 흐르지 않습니다. 무릎 관절은 우리 몸에서도 혈류가 가장 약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피가 돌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들고 연골이 쉽게 손상됩니다. 결국 혈류 저하가 염증 증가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게다가 운동 부족도 문제입니다. 움직임이 줄어들면 무릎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을 지탱할 힘이 줄어듭니다. 근육이 무너진 자리를 지방이 채우면서 염증이 더 활발해집니다. 즉, 무릎 통증의 근본 원인은 노화가 아니라 혈관과 염증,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의 복합 문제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염증을 진정시키고 혈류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 해답은 의외로 한 가지 음식에 숨어 있습니다. 약도 주사도 아닌 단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정체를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이 심해지면 무조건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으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이 아닙니다. 약은 통증을 줄여줄 뿐 염증의 원인을 없애지 못합니다. 오히려 장기 복용 시 위장장애, 혈압 상승, 신장 기능 저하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오해는 단백질 섭취를 줄이면 관절에 좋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이는 정반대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무릎이 더 큰 하중을 받습니다. 오히려 적절한 단백질과 항염 영양소를 함께 섭취해야 무릎이 보호됩니다. 그리고 가장 흔한 실수는 통증이 줄면 괜찮아졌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무릎 통증은 통증이 사라져도 염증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속 염증 수치가 높으면 언제든 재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증상을 눌러두는 것이 아니라 몸 안의 염증 반응 자체를 꺼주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하는 음식이 바로 자연 항염식품이며 그중 하나가 오늘의 핵심인 이천 원짜리 식품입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바나나는 의학적으로도 자연 항염 과일로 불립니다. 첫째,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무릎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인 순환 장애를 완화시키는 데 탁월하죠. 둘째, 트립토판과 세로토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근육 긴장을 풀고 염증으로 인한 통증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바나나를 먹으면 몸이 편안해졌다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셋째, 비타민 비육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관절 염증을 억제하고 연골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먹는 시간입니다. 바나나는 아침 공복에 먹는 것보다 저녁 식사 후 일 시간쯤, 잠들기 이 시간 전쯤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혈류순환이 떨어지고 근육이 이완되기 때문에 바나나의 항염 작용이 극대화됩니다. 또한 바나나는 익을수록 항산화 성분인 도파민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껍질에 갈색 반점이 살짝 올라온 바나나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이 바나나 한 개가 혈류를 회복시키고 무릎 염증을 진정시켜 통증을 완화시키는 자연의 가장 완벽한 처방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저녁 식후 일 시간 후 취침 이 시간 전 섭취한다. 껍질에 갈색점이 있는 숙성 바나나를 선택한다. 냉장 보관하지 말고 상온에서 숙성된 상태로 섭취한다. 하루 한 개 이상은 금지. 당분이 많으므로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만. 꾸준히 이 주 이상 실천했을 때 통증 완화 효과가 가장 크다. 이 방법은 단기적인 진통제가 아니라 무릎 속 염증을 서서히 진정시키는 자연치유 방식입니다. 바나나는 혈류를 회복시키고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춰 무릎이 시큰거리는 근본 원인을 해결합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칠십이 세 여성은 밤마다 무릎이 쑤셔 잠을 설쳤습니다. 진통제를 달고 살았지만 효과는 잠시뿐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방송에서 바나나의 항염 효과를 보고 저녁마다 반 개씩 먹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밤에 쑤시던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이 주째엔 계단을 오를 때 느껴지던 묵직한 통증이 완화되었습니다. 병원 진료 시 염증 지표인 씨알피 수치도 이전보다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말합니다. 그저 바나나 하나 먹었을 뿐인데 인생이 달라졌다. 부산에 사는 육십팔 세 남성은 평생을 현장에서 일하며 무릎 통증을 달고 살았습니다. 퇴직 후에도 무릎이 시큰거려 밤에 뒤척이는 일이 잦았지만 약은 먹고 싶지 않았습니다. 딸의 권유로 저녁마다 따뜻한 물 한 컵과 함께 바나나 한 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섭취 삼 주 후부터는 새벽에 일어나던 무릎 통증이 사라졌고 걸을 때 무릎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는 지금도 매일 바나나를 챙기며 말합니다. 이제 무릎이 아니라 마음이 편해졌다. 이 두 사례는 바나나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몸속 염증을 안정시키는 자연의 항염 처방임을 보여줍니다. 약도 주사도 아닌 단 한 가지 습관이 수년간의 통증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하버드 의대 영양학 연구팀은 바나나를 매일 섭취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염증 지표 변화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이 주 만에 혈중 씨알피 수치가 평균 이십팔 퍼센트 감소, 혈관 내 염증 관련 단백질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또 일본 도쿄의과대 연구에서는 숙성된 바나나의 껍질에 포함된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혈류 개선과 항산화 작용을 돕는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두 물질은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무릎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국내의 한 정형외과 연구에서도 관절염 환자 쉰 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매일 숙성 바나나 반 개를 삼 주간 섭취한 그룹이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통증 완화 효과가 이 점 삼 배 높게 나타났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즉, 바나나는 단순한 식품이 아닌 의학적으로 증명된 자연 항염 치료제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면 이제 약보다는 식탁 위의 작은 습관을 먼저 바꾸셔야 합니다. 무릎 통증이 잦다면 단순히 관절염으로만 보지 말고 정기적인 혈관염증 관련 검진을 함께 받아야 합니다. 다음의 세 가지 항목을 기억해 두세요. 혈중 염증 지표 검사 씨알피, 이에스알. 무릎뿐 아니라 전신 염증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류순환 검사, 혈관 초음파, 에이비아이 측정. 무릎 염증의 근본 원인인 혈류 장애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와 마그네슘 수치 검사. 이 두 가지는 관절 건강의 핵심적인 미네랄입니다.
부족할 경우 무릎 통증이 쉽게 발생합니다. 이 검진을 여섯 개월 일 년에 한 번씩만 꾸준히 관리하면 무릎 건강은 물론 심혈관 질환까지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무릎 통증의 원인은 노화가 아닙니다. 혈류 장애와 염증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를 진정시키는 가장 간단한 해법은 단 천 원짜리 바나나 한 개입니다. 저녁 식사 후 일 시간 숙성된 바나나를 반 개 섭취하세요. 꾸준히 이 주만 실천해도 무릎의 뻣뻣함이 줄고 통증이 눈에 띄게 완화될 것입니다. 비싼 보충제보다 꾸준한 실천이 중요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단순한 음식 정보가 아닙니다. 무릎의 통증을 없애는 방법은 약이 아니라 몸속 염증을 다스리는 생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저녁마다 단 천 원짜리 바나나 반 개, 그 작고 평범한 습관이 여러분의 걸음을 다시 가볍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느껴지던 묵직한 통증, 잠들기 전 시큰거리던 무릎이 사라지는 경험을 이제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단 이 주 만에 통증이 줄었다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도 꼭 실천해 보시고 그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여러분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료입니다. 하지만 그 클릭 한 번이 여러분의 무릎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